안녕하세요. 워싱턴 윤주네의 윤주입니다. 저는 올해 계획 중에 아들에게 패스트푸드 덜 사주기라는 <laughs> 계획이 있었어요. 음, 저는 패스트푸드를 거의 안 먹는데 아이들에게는 안 사줄 수가 없잖아요. 매주 한 번씩은 맥도날드던 버거킹이던 사줬는데 올해엔 좀 덜 사주자라는 계획이 있었어요. 잘 지켜지고 있을까요? 아니올시다. <laughs> 제가 사주지 않아도 함께 사먹는 딸아이가 타주에서 와 있기 때문에 아이고야 컨트롤이 안 돼요. 저희 딸도 감자튀김, 치킨버거, 너겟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도 바쁠 때는 십 불이면 아이도 행복하고 저도 밥을 안 해도 되는 편리함에 패스트푸드를 사주게 되는데 솔직히 맛도 있잖아요. <laughs> 엄마, 오늘 저녁 맥도날드 먹으면 안 돼? 일하고 있는 중에 학교 갔다 온 아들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 그러자. 엄마도 오늘 할 일이 좀 많으니까 저녁은 맥도날드로 합시다. 저는 일을 마치고 일하는 곳 근처에서 맥도날드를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저는요, 매사에 꼼꼼함이 없는 성격이고 완전 덜렁이라 주문한 음식을 드라이브스루에서 받으면 확인을 안 해요. <laughs> 집에 와서 사온 맥도날드 봉지 안을 열었는데 어라, 이것이 무엇이요? 제가 주문한 건 아이의 치킨버거 세트와 치킨 너겟 여섯 피스가 전부였는데 봉지 안에는, 어, 치킨버거 세트는 없고 치킨 너겟 스무 피스와 빅맥 햄버거 두 개와 large French fries가 들어있었어요. 정말 드물긴 하지만 예전에 한번 집에 오니까 주문한 햄버거 한 개가 덜 들어있었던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주문이 바뀐 경우는 저는 처음 경험해봤어요. 다시 돌아가야 하나 생각을 잠시 했지만 아, 뭐 내 잘못도 아니고 이걸 주문한 사람이 음식을 받고 확인을 했으면 에이, 다시 바꿔줬겠지라고 생각하니 굳이 돌아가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죠. 또 일하는 가게 근처 맥도날드라서 거리도 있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저는 제가 주문한 음식보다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받기도 한 거고요. 과거엔 패스트푸드의 드라이브스루에서 일하는 점원의 실수는 흔한 일이었지만요. 요새는 거의 실수가 없던데 새로운 직원이었나 봐요.
맥도날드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전 세계에 맥도날드가 다 있을까요? 아니더라고요. 맥도날드가 없는 나라가 있습니다. 주로 정치적 또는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요인들로 인해서인데요. 우리 모두 아는 곳, 바로 북한이 대표적인 예예요. 북한은 외국 기업의 진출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고 특히 미국 기업에 대한 제재와 규제가 강력하다고 해요. 이로 인해 맥도날드는 물론이고 다른 외국 패스트푸드 체인점도 북한에 진출을 하지 못하고 있다네요. 또 맥도날드가 없는 다른 나라로는 시리아, 이란, 예멘 같은 중동 국가들이에요. 아프리카 대륙에서도 맥도날드가 없는 나라들이 많더라고요. 문화적 요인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불교 국가인 부탄은 외국 문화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외국 프랜차이즈의 진출을 제한하고 있고, 볼리비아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식사 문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패스트푸드보다 현지 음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천구 년 마지막 맥도날드 매장을 폐쇄했다고 합니다. 패스트푸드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것이 맥도날드이니만큼 당연히 전 세계에 다 있을 줄 알았는데 북한에도 없다는 건 저는 처음 알았네요. 몇 년 전에 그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맥도날드에서 비티에스 세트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그때 완전 뜨거운 관심을 받았었는데 정말 자랑스러웠었어요. 당시에 본 기사 중에 인도네시아에서는 세트 판매 첫날 맥도날드 매장 십여 곳의 영업을 중단해야 했었는데 이유는 세트 메뉴를 사러 밀려든 인파로 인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우려돼 매장을 서둘러 닫았다는 기사였었어요. 또 세트가 출시되지 않는 나라 팬들의 경우 온라인 청원을 통해 판매를 요구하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었다는데 국민 청원이라니요. 대단하죠? 그러고 보니 예전에 파파이스에서 스파이시 치킨 샌드위치가 재출시됐을 때 긴 줄에서 새치기한 손님에게 흉기를 휘둘러 사망에 이르게 했었던 사건도 있었잖아요. 또 그 스파이시 치킨 버거가 다 떨어지자 파파이스 종업원에게 총을 들이대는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파파이스 드라이브스루에서 줄을 새치기 하려다가 차량 충돌로 몇 차례 보고된 적도 있었어요. 치킨버거 하나에 일어날 일들은 아닌데. 하지만 파파이스 스파이시 치킨 샌드위치 저의 최애이기도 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청취자분들은 어떤 패스트푸드 제일 좋아하세요?
미국엔 진짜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있죠. 흔한 맥도날드, 웬디스, 버거킹, 타코벨, 피자헛, 도미노 등등등등. 유명한 프랜차이즈도 있지만 주마다 조금씩 차이도 있어요. 저는 캘리포니아에서 살 땐 인앤아웃 굉장히 좋아했는데요. 메릴랜드랑 버지니아에선 인앤아웃을 못 봤어요. 검색해보니까 없더라고요. 인앤아웃 햄버거 정말 맛있거든요. 또 저 캘리포니아에 살 때 초반에 어, 던킨 도넛 커피에 한창 꽂혀 있을 때인데 던킨 도넛이 없는 거예요. 그때도 헐, 정말 황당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캘리포니아에 던킨 도너츠가 없어요. 아, 요새는 모르겠네요. 그럼 패스트푸드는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셀프 서비스의 식당은 이십 세기 초 시카고 근처에서 첫 선을 보인 것으로 알려져 있죠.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무렵 전국 각지 도시들에서는 이런 식당이 명소로 자리 잡아 갔어요. 이어 햄버거는 저렴하고 준비도 간단하고 손쉽게 다룰 수가 있어서 인기가 많았죠. 또 일정한 모양으로 만들어져 대량 생산이 가능했고 무엇보다 맛있잖아요. 햄버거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눈부신 성장을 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에 이르러서는 미국 애플파이를 밀어내고 상징적인 음식으로 자리 잡았어요. 햄버거가 널리 퍼지면서 쇠고기가 전국적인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쇠고기 회사는 중앙 아메리카, 호주, 뉴질랜드에서 수입한 목초로 사육된 값싼 쇠고기와 더불어 미국 곡물로 사육된 쇠고기가 불필요한 지방을 섞어 햄버거로 만들었어요. 실제 대부분의 미국 햄버거의 일정 비율은 수입 쇠고기였었는데 이렇게 값싸고 편리한 햄버거는 새로운 식품 형태 시스템인 패스트푸드의 탄생을 예고하게 된 거죠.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사이 패스트푸드 산업은 외식 산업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게 되고 햄버거와 패스트푸드 산업이 성공을 거두면서 맥도널드 레스토랑 체인 창업주 레이 크록은 헨리 포드가 미국 여행 습관을 바꾸듯이 식사 습관을 바꾸어 보겠어 라는 의지를 불태웠죠. 고속도로 문화가 정착하면서 주간 고속도로 근처에 교외 주택단지, 쇼핑몰, 복합 상업지구가 생겨날 때쯤 천구백육십 년대 초 레이 크록은 맥도날드 회사 비행기를 타고 전국을 샅샅이 다니며 쌍안경으로 교통교차로, 교외 개발지구, 쇼핑센터 등을 확인하기가 바빴대요.
전략적 요충지에는 어김없이 맥도날드가 위치하기 시작했고요. 재미있는 건 의도적으로 교회 근처에 맥도날드가 들어섰는데 그 이유는 주요 고객을 교회에 다니는 교회 가족들을 목표로 했기 때문이랍니다. 맥도날드의 로고, 황금빛 아치는 바로 천국의 문을 상징하는 것으로 간주되었는데요. 새로운 유형의 마음의 평화를 제공한다는 마케팅 전략이었대요. 결국 맥도날드의 경우 통일성과 속도가 성공 공식의 결정적 요인으로 드러났죠. 하지만 패스트푸드 고객 만족도 평가를 보면 맥도날드는 항상 하위권이에요. 또 맥도날드에 일하는 사람이 마스크와 장갑을 안 껴서 논란도 끊임없이 일어나고요. 맥도날드는 유난히 여러 케이스의 소송도 있었는데 패스트푸드 매출액 일 위의 자리는 굳건히 잘 지키고 있는 걸 보면 가격 대비 제일 맛있긴 하나 보네요. 저는 패스트푸드 중에서 멕시칸 음식을 파는 치폴레 제일 좋아해요. 브리또나 볼에 이것저것 담아주는 멕시칸 음식 패스트푸드점 치폴레 아시죠? 한국엔 없는 것 같던데. 얼마 전에 치폴레를 갔는데 앞에 있는 남자는 고기랑 밥을 산더미처럼 수북하게 쌓아주더니 저는 딱 그 양의 반만 주는 거예요. 거기서 더 달라 그러기도 뭐하고 해서 그냥 사가지고 나왔는데 어, 기분 나쁘더라고요. 도대체 왜 남자 여자 먹는 양으로 차별하는 건데요? 제가 친구와 통화 도중에 이 얘기를 했어요. 왜 남자보다 조금 주는데 나 그날 진짜 배고팠는데 정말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앞남자에 딱 반만 주니까 화딱지 나더라고. 어머, 너네 동네도 그래? 여기도 우리 남편이 사올 때랑 내가 살 때랑 양이 달라. 내가 사면 뚜껑 덮는 선까지만 주는데 우리 남편이 사오면 산같이 수북해서 뚜껑으로 꽉꽉 눌러주더라고. 그래서 이젠 온라인으로만 주문해놓고 픽업 가는데 주문할 때 남자 이름으로 해. 마이크, 브랜든, 제이콥. 그러니까 좀 더 주더라. 뭐야, 치폴레 종업원들은 그렇게 <laughs> 교육받는 거 아니야? 여자는 남자의 반만 주라고? 치폴레 종업원들은 엿장수네. 엿장수 마음대로. 근데 뭐 보통 더 달라고 하면 더 주긴 해요. 저렴하고 맛있고 간편한 패스트푸드를 안먹을순 없고 건강에도 안 좋고 비만의 원인이 되는 패스트푸드를 어찌하면 좋을까요?
칼로리가 높고 지방과 나트륨의 함량이 높아서 비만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문제점이 커요. 특히 청소년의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청소년 비만의 큰 원인이 되고 있죠. 그나마 건강한 패스트푸드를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다른 패스트푸드보다 치폴레 같은 멕시칸 음식이나 스타벅스의 포장 메뉴는 그나마 영양사분들도 먹는 패스트푸드라고 합니다. 누구나 피곤하고 유난히 지치는 날 있죠. 당장 배는 고프지만 요리를 하기에는 지치고 배달은 너무 오래 걸릴 때 가까운 패스트푸드점에서 포장해 먹는 것만큼 좋은 선택이 없어요. 다른 사람과 마찬가지로 영양사분들도 배고프고 시간이 부족할 때 패스트푸드 음식점을 방문한다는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은 그분들은 패스트푸드점에서도 건강한 음식을 고른다는 거죠. 패스트푸드와 건강은 너무나 먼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스타벅스에서 맛있고 균형 잡힌 스낵과 식사가 있다고 말해요. 대부분의 밀박스에는 과일이나 야채, 치즈, 견과류, 완숙 달걀 등 단백질과 탄수화물이 완벽하게 섞여 있고 일반적으로 패스트푸드 음식에서 과도하게 들어가는 설탕과 소금이 없어도 충분한 포만감을 주는 메뉴라고 하죠. 영양사분들은 스타벅스 외에도 타코벨, 모스, 치폴레 등 멕시칸 패스트푸드 음식점을 추천했어요. 멕시칸 음식은 다양한 야채와 고기를 선택할 수 있어 균형 잡힌 한 끼 식사를 하기 좋다고 합니다. 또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다양한 옵션이 마련되어 있고요. 멕시칸 음식을 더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과카몰리는 이미 크리미한 질감이 있기 때문에 칼로리와 포화 지방을 줄이기 위해 사워 크림은 빼고 주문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도 맥도날드를 너무 먹고 싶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 되도록이면 낮 시간을 이용해서 섭취하도록 하시고요. 두 번째, 감자튀김 등이 포함되어 있는 세트 메뉴는 가능하면 선택하지 않도록 하세요. 탄산 음료는 블랙커피나 생수 또는 주스로 바꾸시고 튀긴 감자는 가능하면 구운 감자류로 바꾸는 것이 좋겠죠. 우선 치즈, 베이컨 등 고열량 토핑을 주문할 때 빼달라고 요구하세요. 세 번째, 감자튀김을 라지 사이즈가 아닌 스몰 사이즈로 <laughs> 고르시고 감자튀김 등 사이드 메뉴는 소스에 찍어 먹지 마세요. 케찹이나 다른 소스 없이 무슨 맛으로 먹냐고요? 하지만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마지막으로 포장해서 집에서 먹을 경우 티비 시청이나 게임 등 다른 일을 하면서 먹지 않도록 해서 습관성이 되거나 과식이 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청취자분들은 어느 패스트푸드점을 갔을 때 제일 만족스러우셨나요? 어딜 가나 친절한 점원도 있고 불친절한 점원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항상 만족스러운 곳이 있으신가요? 애틀랜타 본사의 칙필레가 소비자 만족도 조사에서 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소비자 조사기관인 미국 고객 만족지수가 최근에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레스토랑 보고서에 따르면 칙필레는 백 점 만점 가운데 팔십삼 점을 얻어서 서른여섯 개 풀서비스 및 제한적 서비스 레스토랑 체인 가운데 일 위를 차지했어요. 칙필레는 로고가 치킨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치킨 패스트푸드점이죠. 칙필레의 주 메뉴는 치킨버거, 치킨 너겟, 와플 모양의 감자튀김입니다. 한국 엄마들이 아이들 음식 케이터링 할 때도 많이 이용하시는데 특이한 건 이곳은 일요일에 열지 않죠. 이 회사가 기독교 기업이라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직원들 교육을 기독교 마인드로 해서 친절할 수도 있겠네요. 이어 케이에프씨가 팔십일 점으로 뒤를 이었고요. 스타벅스와 파네라 브레드가 팔십 점으로 공동 삼 위를 차지했어요. 맥도날드는 칠십일 점으로 지난해에 이어, 아니죠, 거의 매해 꼴찌를 <laughs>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미국에 갓 오신 분이 패스트푸드점에서 시킬 줄 아는 것이 오로지 햄버거밖에 없으셨다고 해요. 이분이 일을 하시는 도중 점심시간이 되면 매일 햄버거만 드셨대요. 그렇게 삼 주를 허구한 날 햄버거만 먹다 보니 질려서 더는 못 드시겠더랍니다. 그래서 하루는 앞사람이 시키는 걸 유심히 듣고 있다가 치킨 너겟! 이렇게 당당하게 외치셨는데 오더를 받던 직원은 What kind of sauce would you like? 소스라고 하면 알아들었을 수도 있는데 sauce 이러면 또 못 알아듣죠. 긴장한 그 순간에. 당황한 아저씨는 다시 치킨 너겟! 당당히 외치셨는데 다시 점원은 We have honey mustard, sweet and sour, ranch. What kind of sauce would you like? 이렇게 <laughs> 물어보니까 아저씨는 음, 그냥 햄버거 라고 하시고 그날도 햄버거를 <laughs> 드셨답니다.
이민 오신 분들 이런 에피소드 하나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이민 초창기에는 정말 뭐 다 이랬어요. 햄버거 하나도 시키지 못해서 쩔쩔맸었죠. 프렌치 프라이도 몰라가지고 포테이토 후라이 막 이러고요. 무조건 그림 보고 골랐어요. 주문받는 사람이 뭐라고 뭐라고 물어보면 무조건 yes, yes 했었고요. 참 생각해보면 이민 초기엔 서브웨이처럼 말을 많이 해야 하는 패스트푸드는 <laughs> 그림의 떡이었답니다. 패스트푸드점 하면 생각나는 광경이 또 하나 있는데요. 제가 캘리포니아의 한인타운에 살 때 웨스턴길에 맥도날드가 하나 있어요. 아침에 그 맥도날드에 가면 한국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항상 밖에 벤치에 앉아서 큰 소리로 대화를 하세요. 한인타운에 노인정도 있는데 항상 그 맥도날드에서 모여서 노인정을 떠올리는 그런 모습으로 노시더라고요. 어, 적적하시니까 그러실 수 있는데 한 번은 아침에 드라이브스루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벤츠 차의 트렁크가 열려져서 보니까 세상에 그 차 옆에 나무 밑에 돗자리를 펴놓고 <laughs> 맥도날드 커피 두 잔을 네 분이서 나눠서 바닥에 앉아서 하하호호 어찌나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하시면서 떠드시던지 쳐다보다가 투고해서 차를 돌려 나오는데 세상에나 그분들이 이젠 일어나서 나무에 허리치기를 하시고 방방 뛰면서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 한국의 약수터 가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나무에 대고 허리 이렇게 툭툭 치면서 <laughs> 하시는 운동 있잖아요. 아, 좀 창피했어요. 드라이브 스루엔 차가 계속 들어오는데 주차장에 돗자리 깔고 노시다가 운동을 하시고, 아, 그건 좀 아니죠. 다른 사람에게 피해 끼치는 일은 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패스트푸드 얘기하다 보니 맥도날드 주차장에서 <laughs> 운동하시던 할아버지 할머니들 생각이 나서요. 청취자분들 음식은 죄가 없습니다. 싸고 맛있는 패스트푸드도 가끔 먹을 수 있어요. 단 패스트푸드도 어떻게 먹으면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 생각하시면서 드시길 바래요. 윤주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